안녕하세요. 성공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북아현 이 구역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이 매물은 북아현 이 구역에서 가장 선호하는 아파트 매물이며 임대 또한 최근에 맞춰져서 임대 걱정이 없어 투자하기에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.
북아현 이 구역은 총 이천삼백오십칠 세대의 대단지로 현재 시공사 선정이 완료되었으며 건축심의까지 통과된 상태입니다. 올 사월 십칠일 총회를 개최하고 총회 이후에는 빠르게 사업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지금까지 북아현 이 구역 매물에 대하여 간단하게 알아봤고요. 더 자세한 부분은 저희 성공부동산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